돌는데 1번 쪽으로 손이. 있어요. 어. 이제 돌려서 얻주시는 어, 잠시만요. 타이. 2. 손서 자, 돌려서, 1번 걸. 돌려서, 4. 돌려서, 돌려서 4. 뒤로 오는데 여기 찍어요 찍고 돌려서 시 네. 앞에서 이제 앞에서 1 2 3 4. 이데 정확하게 크 세, 크이어이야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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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, 똑같 이거, 옆에서 거 이거, 이거, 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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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넷 일단 이것까지 이거, 하면원거 이거, 이 네, eight. 이번 3, 4, 5, 6, 7, 8, 9, 세븐 에이머리에서돌아올때원 오늘 그리면서 가세요 네. 3번 주을 여기서 시작하겠습요 3번, 네. 3번 주에 어, 하나, 2번. 둘, 2번. 다시 2번 주얼을 내려가시면 돼요. 네, 네. 다시 서 또다시 시작. 2, 2, 2번 주로 네. 3, 넷 다시 5, 네. t 대로 three, four, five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그럼 끝입니다 다 박자 왕키리 키이니